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Day to day, day after day, praise His name. Amen. Oh Lord, my God, when I'm in awesome wonder, consider all the world thy hand have made. I see the star, I hear the rolling thunder, thy power throughout the universe displayed.
When Christ shall come with shout of acclamation and take me home, what joy shall fill my heart. Then I shall bow in humble adoration and then proclaim, my God, how great thou art. Then sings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Then sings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항상 기쁘고 감사하는 주의 자녀들, 어젠 어제고 내일은 내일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기쁜 마음 만들어 나가요. 우리 모두 사랑을, 우리 서로 믿음을, 우리 함께 소망을 예수 이름으로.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리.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기를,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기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 항상 주 안에서 이웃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모두 사랑을, 우리 서로 믿음을, 우리 함께 소망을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할렐루야.